슈퍼맨, 등부터 허벅지 뒤쪽까지의 백 머슬 강화 운동입니다. 엎드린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양팔은 구십 도 각도로 벌리고 양 무릎은 어깨 넓이로 벌려줍니다. 엄지손가락이 하늘 방향으로 가게 합니다. 양팔과 다리를 동시에 하늘 방향으로 들었다 내려줍니다. 목에 과도하게 힘이 들어가지 않게 합니다. 무릎을 편 상태로 운동하시면 됩니다. 상부 승모근 종아리에는 힘이 최소한으로 들어가도록 합니다. 사이드워크, 하체를 활용한 근력 및 근지구력 운동으로 중둔근을 활용하는 것이 특징인 운동입니다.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리고 양 발가락이 십 도 정도 바깥으로 향하는 자세를 유지합니다. 허리를 바르게 펴되 윗배에 힘을 주어 허리가 과도하게 펴지지 않도록 합니다. 스쿼트 자세에서 어깨와 무릎은 일자가 되도록 하고 엉덩이 높이는 무릎의 높이와 동일하게 앉습니다. 운동하면서 엉덩이가 높아지지 않도록 유의합니다. 앉은 상태에서 중심을 발바닥 가운데에서 살짝 뒤꿈치에 두고 진행합니다. 레그레이즈, 하복부를 단련하는 대표적인 운동입니다. 누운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손등이 엉덩이 쪽에 가도록 하여 손을 엉덩이 아래 넣어주고 양 다리를 들어 올렸다 내려줍니다. 내리는 동작에서 발꿈치가 바닥에 닿기 직전에 다시 올려줍니다. 다리를 내리는 자세에서 허리가 과도하게 뜰 경우 다리를 많이 내리지 않습니다. 또한 다리를 과도하게 올리지 않습니다.
플랭크 기본 자세에서 팔을 편 자세로 시작합니다. 손목 및 발목, 어깨에 통증이나 질환이 있는 경우 상의 후 진행해 주세요.